제가 지난 설교 때 빌하이벨스 목사님이 매일 야근에 주 60, 70시간씩 교회에서 일하던 사역자에게 한 말, 계속 그렇게 하면 해고입니다. 뭔가 건강하지 못한 동기가 당신을 몰아가고 있어요. 자, 여러분, 겉으로 보기에는 믿음이 좋아 주를 위해 놀라운 충성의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나 사실은 그 사람의 내면의 동기는 잘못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 마음의 내면을 살펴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주를 위하여라는 말은 하지만 우리의 동기가 순수하지 못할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아니, 원래 순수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정제되어 나가는 것이지요. 저도 처음 사역지로 나가 교회에서 열심을 내었습니다. 분명 주님이 주신 은혜가 있었고 주를 위한 마음도 있었지만 내가 의식하지 못하는 또 다른 내면의 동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두려움입니다. 내가 믿음 없는 전도사로 보이면 안 되지. 내가 무능한 사역자가 되면 안 되지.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는 사역자가 되어야 하지 않겠는가? 신령하고 실력 있는 사역자가 되어야 앞길이 열리겠지. 여러분, 돌아보면 분명하게 늘 우리가 의식 속에서 붙들고 있던 생각은 아니었지만 내면의 은밀한 곳에서는 무의식적으로 나를 통제하던 생각이 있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도 있었지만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두려움이 저의 사역을 건강하게 하지 못했던 것이지요. 결과는 과한 사역이 되었고 그것은 몸과 마음을 지치게 피폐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두려움이 없습니까? 아, 이렇게 되면 나 망하는데. 이렇게 되면 내 앞길은 절망뿐이야. 이렇게 되는 아무도 나를 인정해 주지 않을 거야. 여러분, 절망이나 두려움이나 걱정이 여러분의 삶을 움직이는 내면의 동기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참 불쌍하지. 살만하게 되니까 누리지도 못하고 병들어 돌아가셨네. 살만한 자리에 이르기까지 너무나도 몸과 마음이 고생한 것입니다. 소망과 믿음 속에서 살아가지 못하고 두려움과 강박과 걱정 속에서 끌려다니며 몸과 마음이 병들어가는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우리가 두려움을 이기는 비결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삶의 동기가 되어 살아갈 때에 우리는 이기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오늘의 묵상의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은 나의 소유권을 그분께 온전히 드렸다는 뜻입니다. 내가 더 이상 내 것이 아니고 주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고백입니다. 내가 주님의 소유라는 것을 알고 인정할 때 여러분 거기서 부자유가 아닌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우리는 누리게 되는 거예요. 나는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라는 이 고백, 이 믿음, 이것이 우리를 얼마나 평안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우리에게 쉼을 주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여러분 우리는 매일 드려야 합니다. 주님, 내가 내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주님이 사는 거다. 주님이 주인 되어 내 삶을 이끄시고 주장하시고 그분의 소유가 될 때에 우리는 새로운 차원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주님의 것이라는 것 어떤 걸까요? 저 처제가 경험했던 일입니다. 처제가 교습소를 운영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그 일을 그만두고 함께 일하던 선생님에게 교습소를 넘겼습니다. 교습소 주인이 바뀐 거죠. 근데 교습소를 넘겼다고 당장 일이 끝나는 게 아니라 잠시 함께 인수하는 과정이 있어서 어느 정도를 계속 출근을 했지요. 그 과정에서 처제는 그 선생님의 새로운 모습을 보게 되었답니다. 뭡니까? 학생이 없으면 꼬박꼬박 형광등 불을 탁탁 끕니다. 학생이 없으면 돌아가는 에어컨을 탁 끕니다. 전에는 학생이 있건 없건 늘 불을 켜도 아무 상관없고 학생이 있건 없든 계속 에어컨이 돌아가서 추워도 상관없는 겁니다. 근데 얼마나 전략하는 사람으로 바뀌는지, 얼마나 관리하는 사람으로 바뀌는지, 갑자기 왜 그렇습니까? 예, 내 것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내 교습소가 되니 달라지는 거예요.
애착을 갖고 관심을 갖고 돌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범한 일반 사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관심이 없는 분이 아닙니다. 나는 그분의 소유입니다. 원래부터 그분의 소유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터 그분의 소유가 됨을 내가 복으로 누리느냐? 내가 그분의 소유임을 내 스스로 인정하며 고백할 때에 그때 주님께서 나를 돌보심을 내가 비로소 경험하고 느끼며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소유된 나에게 우리 하나님은 관심과 돌봄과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고 계십니다. 왜요? 그분의 것이기 때문에, 그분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분의 사랑이기 때문에, 그분이 피 흘려 값주고 산 귀중한 생명이기에 주님은 우리를 관심 가지며 돌보시는 것입니다. 나는 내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것이 될 때에 나는 주님의 돌보심을 확신하게 되며 그 안에서 평안과 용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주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지키시는 거예요. 그의 소유된 당신의 자녀를 지키시는 거예요. 그분의 피값으로 산 당신의 자녀를 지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의 삶에 움직이는 동기로 작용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쳐가지 않습니까? 피곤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두려움이 아니라 걱정과 염려가 아니라 주를 향한 신뢰와 사랑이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삶의 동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 되시며 나의 하나님 되시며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기억하면서 오늘 그분을 향한 신뢰와 믿음의 고백을 드리며 날마다 주님과 함께 복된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